Hello. 오늘은 오토바이 빌려서 재밌게 드라이브 하러 갑니다. 제가 이제 서핑 좀 질려가지고 오늘 한번 refresh 하러 갑니다. Refresh. 하여튼 오늘 재밌게 한번 오토바이를 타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어디 가냐?
없다 그런 거. 오늘 지도 없이 갑니다.
오.
아, 출발! Ready, ready, ready! 오늘 저희는 발리 전체 섬을 투어하기로 했습니다. 아,
야, 수아 여기 어디냐?
모른다. 지도로 확인해봐야지.
시끄럽게 안 나오노?
어?
시끄럽다.
원래 시끄럽다 임마. 야, 살짝 배고파하는 거 내만 그렇나?
바다다.
바다다. 야, 막 네가 말했듯이 여기.
여기서도 서핑을 하네?
그러니까 서핑할 파도는 아닌 것 같은데.
색깔 되게 예쁘다.
내 게임할 때 이런 배경 있었는데. 와, 오늘 날씨 진짜 죽이네. 와우. 저희가 두 번째로 도착한 beach는 말입니다.
뿅.
이게 어딘지 알 수가 없네, 근데.
짐바란 쪽으로 오긴 했는데 짐바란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근데 진짜 야, 바다마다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다 다르냐 여기.
그니까 아니 여기는 서핑보다는 뭔가 나룻배 져야 될 것 같은.
무튼 여기는 짐바란의 해변에서. 야, 그래. 근데 이게 꾸다비치만 보다는 건 좀 아쉬울 뻔했다.
와, 이 그림이 진짜 너무 동화 같다. 약간 그 일본의 뭐고 지브리 그쪽 애니 그 느낌 많이 맞지?
진짜 진짜. 자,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로컬 푸드 집으로. 와.
와, 가격 진짜 괜찮은데? 봐봐.
야, 너무 괜찮은데? 야, 우리가 맨날 비싸게 주고 먹었다니까.
그치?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바로 들어갑시다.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와. 어떠노? 뜨겁나?
야. 맛있다, 진짜. 이상한데? 진짜. 어떤데?
야, 한국이랑 좀 다른데? 근데 튀김 생선인데 되게 맛있다.
소스가?
엄청 야들야들하고.
생선 자체가? 아, 진짜? 배터리 27% 남았고요. 지금 레코딩 중이고요. 얄라 비나 갑시다. 후! 사누르 비치.
산누르! 뭐야 이거?
어디 가야 되는데? 왼쪽, 오른쪽.
야, 파크 <laughs> 뭐야? 오토바이 왜 이렇게 많냐? 일단 가만 내가 한번 내려보자.
사누르.
가볼까?
가보자.
아, 안 그래도 좀 안고 싶었는데. 아이, 잘됐다.
에? 진짜 한국 바다 같다. 에?
룸피아?
룸피아. This one, this one.
이게 룸피아고 이거는 그냥 야채튀김 같은데?
맛이 되게 궁금하네. 칠리 오케이?
안에 뭐 들었는데?
이거 알 수가 없다. 보이냐?
응.
그래도 이걸 남겨야 되니까 딱 맛을 표현해볼게. 델리 소스 살짝에, 살짝 싱거운 델리 소스에
델리 소스가 뭐냐?
데리야끼 소스.
응.
그리고 맛은, 식감은 고추튀김, 한국의 고추튀김.
아, 야, 그리고 견과류가 확실히 씹힌다. 약간 땅콩 같은 거?
그런 느낌 있어. 그리고 살짝은 눅눅한.
어.
아무튼 지금까지 룸피아였습니다.
냠.
저희 이제 들어갑니다. 가자!
저랑 같이 들어가시죠. 호!
반갑습니다. 웃다 물게 박수강입니다. <laughs> 야, 오토 오늘 진짜 피로가 다 풀린다.
맞지? 아, 너무 좋다.